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오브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아래부터 저는 한 가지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자보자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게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지금 끝난 거 아닙니다. 한 번 더 갈 가능성 있어 보여요. 정확히 핵심을 우리가 어떻게 짚으면 좋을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최근 24년 10월 13일 일요일 오후 11시 22분에 전 여러분들께 빅타임을 156원에 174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어떤 것 때문에 이 빅타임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소개드릴 수 있었냐면, 자, 이 종목의 테마는 뭐였다? P2E였거든요. 근데 얘가 시즌 1 최근에 게임 하나를 굉장히 크게 흥행을 시켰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 내용 때문에 꾸준한 상승이 남들보다 강하게 보여지게 되었죠. 그럼 검증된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제 곧 시즌2가 시작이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걸 노려봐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해가지고 시즌2 일정 맞춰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식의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었다. 말씀드린 구간 여기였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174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190원 언저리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먹는 거겠지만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게 현재 상황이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때마침 나온 테마는 무엇이다? 지금 트럼프가요, 미국에서 해리스의 점유율을 확실히 의미 있게 역전해 나가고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에선 트럼프, 비트코인 요걸로 정비를 해서 보기 때문에 이 역시 굉장히 큰 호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당연히 이에 대한 후속 뉴스도 좋게 된다면은 아, 트럼프 테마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음 종목 잡아야죠. 지금 이러한 테마 평균이 한번 돌 때마다 종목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못해도 2에서 30%씩은 기본으로 잡히고요. 많이 올라가는 종목은 50%까지도 상승이 나옵니다. 올라갔다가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일단 한 번은 이만큼씩 오른다고요. 그렇게 저는 다음 종목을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말뿐이 아니라 준비까지 완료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 순간 안내드릴까 하는데 궁금하다, 한번 이 종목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기억을 하셔야 될 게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함께 성장하는 개념으로 상부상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지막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브스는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다? CEO 3명 중에 1명이 이스라엘 사람이고 이 사람 군대 갔습니다. 지금 전쟁 중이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스라엘 관련된 이 이란과의 시끄러운 소식이 들려오게 될 때마다 오브스는 항상 이때마다 관련 테마로 엮이면서 올라가는 모습 종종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있던 이슈도 이쪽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후속 뉴스가 만약에 심각하게 보여지게 되면은 오브스 또 한 번 올라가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나타난 내용은 뭐다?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 쪽에 미사일 공격을 했는데, 이스라엘 반격 얘기는 했는데 석유시설까지 반격하겠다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타격을 포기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면은 심각함이 줄어든 게 아니냐 하실 수 있어요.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석유시설을 공격하는 걸 포기했다라는 것이지 군사시설을 공격하는 걸 포기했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란 내에도 이런 군사시설 같은 경우에는 핵심 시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그쪽으로 미사일을 막 쐈는데 이게 타격이 유의미하게 보여지게 돼? 이거는 무조건 국제사회가 흔들릴 수 있을 정도의 내용 나오게 될 수 있다? 우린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공격의 수위가 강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란이 미사일을 쏠 때 이스라엘의 군사시설 쪽에 집중적으로 쏜 게 아니고요. 물론 그쪽도 있지만 가스전 같은 데에도 공격을 했습니다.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실제로 보냈어요, 미사일을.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이거는 역린이잖아요. 서로 간에 그래도 건들지 않아야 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를 지금 이란이 건드렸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쪽도 얕보이지 않기 위해서 세게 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 석유시설 제외하고 나머지에 좀 대량의 공격을 할 가능성 높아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이거 시간만 흘러가면은 결국 이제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오브스 상승을 만드는데 또 큰 역할의 내용들 나오겠구나, 이렇게 접근을 해보기가 되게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차트적으로도 봤을 때 이렇게 쌍바닥 그려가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 있는 언덕 부분 돌파하고 위에서 버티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본격적인 추세 전환도 보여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현재 위치에서 만약에 21선을 어떻게든 지키고 버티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추세 라인 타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여기에서 반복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 높겠구나, 이걸 1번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설령 이탈하더라도 이거 시간만 있으면 문제가 없다라고 경우의 수 잡을 수 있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요. 지금 빨간색이 60이고 초록색이 120인데 서로 간에 정배열이 나왔어요. 60이 위로 올라왔단 말이죠. 그럼 방향 자체가 크게 위를 향해서 돌았다는 겁니다. 그럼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버티면 여기를 중심으로 오히려 더 크게 올라가는 모습 종종 보여지곤 해가지고 더 깊은 마음으로 여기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타 좀 빠른 걸 원하시는 분들은 21선 위만 보면 되긴 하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큰 거 하나를 기대할 수 있는 게 여기서 만들어질 수 있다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뭐가 됐든 아, 이거 34원 이탈만 안 하면은 걱정할 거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브스 바라보기가 되게 좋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비슷한 케이스에서 여기 241선까지 돌파하면 여기서도 쌍바닥 이후에 이 모습 나오게 된 거잖아요. 예, 급등 나옵니다. 그러면 과거에도 똑같은 케이스에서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 한번 더 먹자라는 마인드로 오브스 추적 관찰 추종 한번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순서만 어떻게든 잘 이용해서 오브스 전략 구축까지 완료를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근데 이거 좀 어색하다, 혼자 하는데 난이도가 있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근데 지금 중심이 되는 부분은 다 말씀드렸거든요. 공부만 조금 더 하면은 요거는 어려울 게 전혀 없다 이겁니다. 근데 마지막에 잘못된 선택을 한다? 조금 후회되는 순간이 분명히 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오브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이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 뭐니뭐니 하더라도 이스라엘 쪽의 이슈를 어떻게 보는 거 플러스 지금 제가 차트 디테일 말씀드렸잖아요. 어찌 보면 차트만 보더라도 얘는 매매할 가치가 있는 이러한 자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따라가더라도 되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세하게 추가 매수는 어떻게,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 어떻게 잡는 게 좋을지에 대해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자료 받아보시면 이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자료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열심히 한 겁니다. 그러니 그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유튜브 광고까지 가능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월 평균 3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근데 작지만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의미 있는데 사용이 되면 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돌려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지금 진행을 하려는 게 무엇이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구독 완료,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바이누 지갑 주소 있죠. 이거를 입출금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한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요. 제가 추첨을 통해서 작게는 10,000개부터 많게는 100만 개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의미 있는 결과물을 나누는 만큼 여러분들께 소소한 재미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받아보시게 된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라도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